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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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진짜 오늘 학교 아무도 없어. 또, 또 그래서 또! 또! 학교 안 간다는데 또 왔어. 도시락 싸고. 아, 진짜. 아, 정말 이 정도면 심각하다. 야, 오늘 학교 가는 날 아니었어?
Again!
아, 그럼 나한테 계속 말을 했어야지.
말했어.
왜 나는 오늘 학교 간다 생각했어? 1월, 왜 내 멋대로 1월 2일이 학교 간다고 생각했지? 1월 2일 학교를 안 갔던 것 같은데. 학교를 지금 몇 년째 다니는데 아직도 기억 못하네. 아, 진짜 이 정도면 심각하다, 심각해. 어떡할 거야. 너무 심각하다. 야, 심각하다? 심각해, 엄마? 아씨, 또 뭐 오래. 아, 정말. 집에 가자. 너네들은 좋겠다. 일주일 더 노는구나. 나는 일주일 더 힘든데, 힘들게 너네들도 뒤치다꺼리를 해야 되는구나. 몰라. 이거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학교를 안 간 날 또 두 번이나 가고.
또 갔어.
그래, 내 마음속에는 오늘 학교를 너네들을 보내고 싶었단 말이지. 그래서 네가 계속 다음 주에 했는데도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하면서 오늘 학교를 데려갔는데 그럴 리가 있을 수가 없죠. 아, 진짜 방학 왜 이렇게 길어? 그리고 또 이제 조금 있으면 3월달에 또 봄방학 또 있는데. 아, 어쩐지 차가 이렇게 차가 없어요. 차가. 가서 빨리 이제 lunch 먹어. <laughs> 나도 lunch 먹을 테니까.
Guys, why are you back home?
이게 재방송 아니고 데자부 아니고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진 상황이에요.
You guys was late?
가자, 밥 먹어.
No.
이게 두 번째니까 아유, 아유, 아유. 또 아침부터 도시락 싸고 학교 갔다 와서 기운이 없지만 그래도 미리 만들어놓은 치아바타 샌드위치. 하하하하. 야, 너네들은 거기서 놀다가 있다가 배고프면 lunch 꺼내서 알아서 먹어, 알았지? 근데 알지? 쉿.
We're playing Try Not to Talk.
Good. I'm gonna check how long. 1 hour. 한 시간 동안 말하지 않게. 니네 플레이 한다며. 한 시간이야, 오케이? Good. 이제 먹어야지. Enjoy 합니다. 어, 포크가 없다. 포크 좀 갖다 줘. Thank you, Lily. Thank you, Lily. Thank you, Lily. 아싸, 대답 안 한다. <laughs> 이제 먹어야지. 나의 아침. 오늘도 애들하고 하루 종일 비비고 해야 되는구나. 아유.
이번 주 내내 학교를 안 간다고? 일주일 더? 아, 또
Rosin, it's time to pull out your tooth. Ready?
Ready냐?
Yeah.
그래? 울지 않기, 울지 않기.
I can't
우는 아이는 내년에 올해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못 받아요.
I can't watch, Lily.
왜 뭐, 아.
Big, big, big.
보자, 보자. 이렇게. 다 everybody ready?
Mm.
자, 하나, 둘, 셋! 아! 뽑았어? 해봐. 실패. 다시. <laughs> 실패, 실패. 2차 시도. 오케이?
Second try.
자, 이번에 잘할 수 있어. 에? 아, 다시, 다시, 다시. 준비됐어?
Third try.
이제 잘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또 안 됐어. <laughs> 또 안 됐어.
엄마, attempt 4.
왜 그래? 왜 그랬어? 흔들흔들했어? 몇 번 했냐? 자, 이제 할 거야, 그치? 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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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어디?
줘봐, 줘봐, 줘봐. 찾아.
어디, 어디?
뽑았어. 아파, 안 아파? 어디 갔냐? 아까 여기로 날아갔는데? 여기로? 아씨, 찾아야 되는데.
Ah, that's a lot of blood.
야, 너 못 찾으면 안 되는데.
Rosin, go.
봐봐, 로지 봐봐.
Say ah.
아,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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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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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여기 날아갔는데 여기로 왔냐, 다시? 찾아, 여기 있어. 이거 keep해야 돼. 너 베개 밑에 놔둬야지, 알지?
네. 아, 귀여워.
귀여워. 뭐가 귀여워. 갖다 놔, 빨리.
애기야. 엄마, 나 코인 받았어.
뭐, 나 빨리 빨리 들어와봐. 어, 누가 줬어?
Tooth fairy.
이해봐. 그거 이 빠진 거 때문에 Tooth Fairy가 그거 주고 갔어?
You got a from the tooth fairy?
어. 알아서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어. 오늘은 버섯이야. 버섯이랑 치즈 같이 올리면 치즈 녹을 거야, 알았지? 만들어 먹어, 오케이? 네.
네.
치즈 얹었어? 치즈에 mushroom 얹어야 돼, 릴리야. 그래야지 치즈가 녹아.
한가라 엄마 좀 taste test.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넣고.
Onions and mushrooms.
그 다음에 발사믹 소스를 조금만 넣어줄게. 그럼 맛있어.
I see what?
발사믹 소스. 살짝. 왜 안 나오냐?
Or cucumbers.
엄마 도와줘? 여기다가 mushroom 맛있어? 다 넣었어? 토마토랑 다 넣었어? 어이, 잘 먹는데. You forgot salad! 샐러드 넣을까? 그러면은? 샐러드 넣고 토마토 넣고, 오케이? 맛있게 먹어.
Oh, tiny, tiny.
이 빠졌는데 먹을 수 있겠어? Bite 해봐. 이빨 빠진 호랑이인데. 양 맛있어?
Oh, 아파.
먹어 먹어. 오케이? 아파.
Oh.
아파.
What?
어잉 어잉. 이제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어. 야, 너 맛있게 먹어. 이, 에이.
애기.
그다음에 이거 상추를 넣읍시다. 토마토를 넣읍시다. 야, 토마토도 얼마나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 그치, 엄마?
많이 먹어. 그다음에 오이도 넣고, 오이도 먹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머스타드를 좀 뿌리고. 야, 난 좋아해, 머스타드.
나도 좋아해.
그럼 너 더 뿌려 먹어.
I'm not like that at all.
또 넣고. 됐다. 야, 엄마 거 엄청 커.
나도 뿌렸어.
제 거 엄청 커요. 이 정도는 먹어야지.
So thick.
So thick, yes. 자, big bite 해볼게.
맛있어?
어때? 자기가 만들어서 샌드위치 먹으니까 맛있지? 어, 넌 벌써 다 먹었어? 어, 그치? 직접 만드니까 맛있지? 어? 야, 내 말 들려?
어.
내가 만들어 먹으니까 맛있지? 대답 좀 해. 맛있냐? 먹자. 맛있다, 맛있다. 이제 방금 다 먹고 치웠는데 뭐 private야. 니네 노는데 잘도 논다. 놀아라, 놀아, 놀아. 방해하지 마. 니네 놀아. No. 놀아. 금방, 야, 금방 아침 온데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왜 이래, 심각해.
Lucy
모자 왜?
was too slow.
아니, 지금 밥 먹고는 노는.
Lucy was too slow again.
로지는 언제나 slow지. 가, 가, 가. 이 해봐. 이, 이, 이,
She was too slow again, yeah.
Rosin's always slow.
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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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놀아, 놀아. 나중에 보여줄게.
나도
시끄러워. 가. 방해하지 마. 나 놀 거야. 아, 나중에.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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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자, 이제 먹어라. Snack time. 티라미수. 와, 맛있겠다.
엄마 먹어.
엄마 먹어. 오케이. 너네들 먹어.
이거 one of us made, 그치요?
방학이니까 keep eating 하는구나. Keep eating. 다 같이 만들었지 뭐, 아빠랑.
응.
그치? 이게 마지막에 이제 없어. 알았지? 잘도 먹는다.
비행기 타임!
비행기 타임. 빨리 팔 벌려. 팔. 비행기 어떻게? 오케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저 고개 들어. 씻어, 씻어. 좋냐? 아우, 왜 이렇게 좋아, 이거를. 됐어, 나와. 아니야, 힘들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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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Rosin's turn. Ah! Rosin, you're not moving.
비행기. 비행기 줘봐. 비행기. 야, 릴리야, 너도 팔, 오케이? 그냥 잡고, 그냥 잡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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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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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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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자, hello, hello, 상유. 여기.
Bro, you look good. Okay.
해해. 올라.
Come on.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움직이지 말고. 재밌어?
Oh.
얘네들은 이런 걸 좋아해요. 몸으로 놀아주기엔 비행기가 최고. 누워서 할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있어.
자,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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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 벌리고 비행기 나르자. 너 어디 가냐 지금? Where are you going now?
집에.
어?
집에.
지금 집이잖아. 무슨 집을 가? <laughs> 어디 갈 거야?
Go to South Korea.
South Korea 갈 거야? 한국 갈 거야? 한국?
어.
오케이, bye bye. 그러면은, 아, 무거워. 아유, 무거워. 야, 야, 웃지 마, 웃지 마. 그냥 잡아, 그냥 잡아. 팔 놔두고, 팔 놔두고, 팔 놔두고. 옳지, 옳지. 너무 무거워. 많이 했다. 많이 했어.
Do 시사.
아이씨, 시소 무거워.
있어.
아이, 간지러면 엄청 잘 타. 아야, 아야, 아야. 야, 얼굴, 아, 에피.
<laughs>
아, 됐어, 오케이. 아, 힘들다.